몇학년 몇 반이냐고 서로 묻지 말아요. 좋으면 그만이지 나이가 무슨 상관. 가는 청춘 붙잡고 애걸복걸 빌어도 들은 척도 하지 않는 야속한 세월아. 지금부터 시작해요 불같은 사랑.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세상 사람 보란 듯이 알콩달콩 살아요. 상가들에 피어난 꽃도 밤하늘에 수많은 별도 응원가를 부르잖아요. 네, 들판에 있는 꽃도 밤하늘의 별도 우리를 응원한대요. 건강하게 알콩달콩 살아요. 몇학년 몇 반이냐고 서로 묻지 말아요. 좋으면 그만이지 나이가 무슨 상관. 가는 청춘 붙잡고 애걸복걸 빌어도 들은 척도 하지 않는 야속한 세월아. 지금부터 시작해요 로맨틱하게 소설 속의 주인공처럼 세상 사람 보란 듯이 알콩달콩 살아요. 상가들에 피어난 꽃도 밤하늘에 수많은 별도 응원가를 부르잖아요. 세상 사람 보란 듯이 알콩달콩 살아요. 상가들에 피어난 꽃도 밤하늘에 수많은 별도 응원가를 부르잖아요.
네, 몇학년 몇 반이세요? 네, 저는 육 학년 이 반입니다. 네, 칠 학년? 팔 학년? 네, 아무튼 몇 학년?
오늘 배우실 곡입니다.
자, 몇 학년 몇 반 묻지 마시고, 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러잖아요. 네, 나이를 잊고 사세요. 그냥 철부지처럼, 네, 영화의 주인공처럼 알콩달콩 살아요. 화이팅!